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보대사 연서예요. 자격증이나 시험 공부를 할 때면 도서관, 카페, 독서실 매일 같은 환경에서 공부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전주대학교에 단대별로 색다른 매력을 가진 야외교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단대별 야외교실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이곳은 진리관 야외교실이에요. 겹벚꽃 명소로 유명한 진리관 뒤쪽 길에 위치해 있는데요. 봄에 꽃구경을 하는 것도 좋지만 볕이 좋은 날에 푸른 나무와 전주대 명물인 시계탑을 보며 공부를 하기에도 좋은 장소랍니다. 이곳은 예술관 앞쪽에 위치한 소리연 야외교실이에요. 원형 벤치와 계단 형식 의자들로 구성되어 있어 발표 수업을 하거나 친구들과 앉아서 쉬어가기 좋은 장소예요. 호수가 보여 탁 트이는 풍경을 가진 천잠관 야외교실이에요. 풍경뿐만 아니라 칠판까지 구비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 공부를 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천잠관 야외교실에서 더 걸어 들어가면 소나무숲 야외교실이 나와요. 숲속에 있다 보니 각 계절의 분위기를 가장 잘 담고 있으며 천잠관 야외교실처럼 칠판이 있어 조별과제를 하는 등 야외 수업에 적합한 장소입니다. 이렇게 전주대학교에 있는 야외교실을 살펴보고 왔는데요. 공부를 하기에도 기분 전환을 하기에도 정말 좋은 장소들 아닌가요? 그럼 다들 야외교실에서 공부 열심히 하면서 학교에서 알찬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